몸매가 예뻐보이는 가성비 원피스 추천. 요즘 핫한 여름 원피스. 코마드 여성 슬림라인 끈나시 원피스 2P WOP008A. 이 원피스는 편안하면서도 섹시한 느낌을 주는데요. 특히 왼쪽 배랑 등에 피부 신경통이 생기는 분들에게 추천해요. 두께는 블랙이 조금 두꺼우며 폴리와 면 혼방 소재로 신축성이 좋아요. 슬림한 핏으로 날씬해 보이고 옆트임이 있어 움직임이 편해요. 길이는 롱 원피스로 다리가 길어 보이고 가슴 라인은 섹시하게 드러나지만 너무 야하지 않아요. 홈웨어나 외출복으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. 이런 다양한 매력으로 이 가격에 두 개를 구입하면 정말 득템한 느낌이 들어요. 완전 만족스러운 원피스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시원하고 가벼운 옷을 찾고 계신 여러분을 위한 엘레 파리 여성용 돌먼 슬리브 원피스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편안한 착용감과 통풍이 잘 되는 디자인으로 여름철 활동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A라인 실루엣으로 허리를 잘 잡아주고 히든 주머니가 있어 휴대폰이나 립 제품을 넣기에 편리합니다. 블랙 색상은 깔끔하고 다양한 장소에서 입기 좋습니다. 또한 부드러운 소재로 피부에 자극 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엘레파리 여성용 돌먼 슬리브 원피스는 외출이나 회사 모임, 결혼식 등 다양한 자리에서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여름이 다가오면서 쿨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입진 여성 어깨끈 조절 뷔스티에 끈 나시 롱 원피스는 화이트 컬러로 여름 휴가나 외출에 딱이에요. 민소매 디자인으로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플레어 스커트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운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. 소재는 얇지만 두껍지 않아 여름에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답니다. 또한 허벅지까지 가려주는 안감이 있어 신경 쓸 필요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사이즈도 정사이즈로 나와서 선택에 어려움이 없어요. 여름에 시원하고 여성스러운 룩을 완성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